네, 상자깡을 지금 할 겁니다. 자자자, 갑니다. 황금연휴 패키지 갑니다. 한꺼번에. 아, 이거 무슨 총이지? 아, M16이야. 하필이면 M16. 네, 말가면. 아, M16 스킨. 아, 황금인데. 아, 자, 일단 패키지는 이제 구매를 못하고요. 요걸로 가야 됩니다. 자, 건너뛰기 누를까요? 오! 원피스야. 근데 왜? 나 남자 캐릭인데. 오, 왔어! Gold Swagger, Tommy gun. 오, 야, 간지난다. 이거 괜찮네, 이거는. 또 하나 떴어. 벡터인가? 벡터? 이거 벡터인데? 자, 황금연휴 상자로 남은 금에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나왔어. 이거는 우진의. 아, 마스크. 에헤이, 역시 하나씩 까는 게 별로 안 좋구나. 자, 캐릭터를 완성을 했습니다.